전 세계적으로 나오는 온실가스 배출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산업에서 나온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철강, 시멘트, 화학에서 나오는 온실가스가 반 이상을 차지하니까 실제로 산업 부문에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싶다라고 하면 이 세 산업 종목에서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우선 기초적인 거는 화학 제품을 덜 쓰는 거, 덜 만드는 거예요. 모든 산업이 어떻게 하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면서 친환경 제품을 생산할 수 있을까에 몰두하고 있으니까 그쪽에 새로운 기술이 개발이 되고 새로운 제품이 나오고 그러면 그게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한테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려면 기후변화 대응 열심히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 대응의 중앙에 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업 분야 탈탄소에 대해서 훨씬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토론의 주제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땅과 바다의 숨겨진 능력입니다.
이끼의 씨앗이라고 할 수 있는 포자를 인공적으로 배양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거든요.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내가 어떤 토양 복원에 기여한 것이 육안으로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걸 목표로 만들었습니다. 많이 만들어낸 이끼의 씨앗들을 액체 상태로 만들어서 그것들을 양액과 그리고 빨리 자라게 하는 호르몬 그리고 토양을 빨리 회복시키는 미생물과 함께 하나의 캡슐 형태나 파우더 형태로 가공을 합니다. 실제로 키트를 뿌리고 나면 팔 주 후가 되면 육안으로 관찰할 정도로 이끼들이 발아를 한 걸 볼 수 있게 됩니다. 거기에서 조금 더 넓은 스케일로 봤을 때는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 지나면 저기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토양이 빠르게 회복이 되고요. 지금까지 백사십만 제곱미터 정도를 작년까지 복원을 완료를 했었습니다. 국내에서 보통 민간인분들이 들어가기 힘든 땅들도 저희가 많이 들어가서 복원을 했었습니다.
바다에서 미래의 비트코인인 탄소세를 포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영 이하로 배출을 줄이겠다는 목표를 이천오십 년도까지 인류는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바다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십억 톤의 탄소 중에 십오억 톤은 자연스럽게 에너지 없이 바다에 녹아들어갑니다. 저희는 해양에서 어, 탄소 포집을 가장 많이 한다고 알려진 코콜리스포라는 해조류에 대해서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모사해서 해양 플라스틱 저감하는 플라스틱 입자를 만들었는데 이게 물속에서 너무 분해가 잘 되는 거예요. 입자 기술 활용해서 탄소세를 정량하고 또 얻어진 탄소는 부가가치화함으로써 저희들은 저희들의 시스템을 증명해 나갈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성에 있는 토양, 이걸 황폐화된 토양으로 가정한다면 이 기술이 적용될 수 있는가에 대한 확장성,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
달 토양과 화성 토양 모사치를 저희 연구실로 인증을 받아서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보리를 키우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저희 모습이랑 미생물을 접종한 토양과 접종하지 않은 토양으로 나눠서 실험을 해봤을 때 접종을 안 한 토양에 비해서 한 토양에서 보리의 길이도 더 길어졌고요. 보리의 무게도 더 무거워졌고요. 그리고 보리를 바싹 말렸을 때 그 건중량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미루어 보았을 때 향후에 달이라던가 화성에서 인류가 전진기지를 건설할 때 거기에 있는 현지의 흙을 사용해서 농사를 지을 경우에는 저희 키트가 거기에 들어갈 수 있게끔 그거를 최종적인 목표로 해가지고 많은 실험들을 하고 있고요.
산호가 잘 살 수 있는 어떤 환경적인 조건에서만 이 기술이 좀 적용이 가능한 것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실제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이산화탄소가 녹아 들어가는 만큼 하나 더 생기는 게 있습니다. 산이 그만큼 생깁니다. 즉 백오십 톤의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으면은 백오십 톤의 염산이 바다에 뿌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해양산성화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산호나 산호초들이 오히려 반대로 잘 못 자라는 환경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막을 수 있느냐? 이런 해조류나 산호들이 자기들이 광합성을 하든지 자기 생리 활동을 하면서 내뿜는 게 하이드록사이드입니다. 그래서 해조숲을 만드는 게 단순히 이제 이산화탄소 포집뿐만 아니라 해양 생태계를 복원하는 것까지 모든 게 연관돼 있습니다. 그래서 해조류나 산호를 이렇게 잘 자라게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오십 년 넷째로 탄소 중립의 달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시는지.
공업용수의 순환 라인에 저희 입자를 가둬놓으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갖고 있어요. 저희 입자를 바닷물이 만나면은 탄산칼슘으로 침전이 되기 때문에 이것들을 수확해가지고 탄소 중립을 할 수 있는, 전 세계에서 탈탄소를 할 수 있는 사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광산 지역이라던가 혹은 간척지 같은 곳에 저희가 이끼를 가지고 복원을 했던 지역들은 전부 토양 내 유기탄소 용량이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증가하는 결과를 가져왔었고요. 비용은 기존 기업들 대비해서 십분의 일만으로 복원이 가능했기 때문에 향후에 사막화라던가 여러 가지 기후 재난 위기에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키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린 소사이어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연구자들과 더 넓은 사회와 연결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여정으로 그 행보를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현대차 정몽구재단은 이 여정 속에서 혁신적인 기후기술 연구가 실제 사회의 변화를 이끌고 기후문제 해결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연구자들의 사업화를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